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과 함께 한자 공부를 같이 하게 된 변정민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한자에 대해서 좀 더 흥미를 느끼시고 또 한자를 익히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실 걸로 믿고 이제 아, 상의를 벗고 여러분과 함께 한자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자 공부를 시작하겠는데 먼저 한자란 무엇인가 하는 것부터 여러분과 함께 아, 얘기를 좀 나누고 그 다음에 그 한자의 기본이 되는 부수자 공부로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국어사전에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한자로 돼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아시는지요? 이렇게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 일상생활에서 한자를 쓰면서 우리는 한자를 잘 모르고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사탕이다 하면은 우리는 우리말로 이렇게 사탕이라고 쓰죠. 근데 이 사탕이 원래는 한자로 이루어진 한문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쓰여지는 거냐면은 이렇게 쓰여진 한문이 사탕이 된 건데, 원래 이게 요 사자는 모래 사자고 요거는 설탕 당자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대로 발음한다면은 사당이 되는데, 이것이 이제 우리말로 우리가 많이 쓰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발전했느냐 하면 이렇게 사탕으로 발전이 된 겁니다. 우리가 맛있게 먹는 사탕도 알고 보면 이게 한문이라는 거. 그 다음에 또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수저라는 거 있죠? 이게 뭡니까? 숟가락과 젓가락을 얘기하죠. 근데 이것도 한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그 다음에 이게 아, 적, 아, 숟갈 시자와 젓가락 저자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시, 저, 숟가락 시, 젓가락 저자인데 이것이 많이 쓰여지다 보니까 이렇게 수저라고 우리말화 된 겁니다. 근데 원래는 이게 한문으로 돼 있다고 하는 거. 하나만 더 볼까요? 우리가 물건을 헐값에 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게 물론 우리말이죠. 근데 이것도 사실은 한자로 되어 있는 겁니다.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은 헐가라고 하는 이렇게 한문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이 헐자가 무슨 헐자냐면 값쌀 헐자입니다. 값이 싸다는, 값이 싸다는 헐자고, 요거는 값가자고. 이렇게 원래는 그래서 한문으로는 헐가인데 이것이 우리말화 되다 보니까 이게 헐값이라고 하는 이런 말로 이렇게 아주 우리말화가 다 돼버리고 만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알게 모르게 지금 세 가지 경우만 이렇게 잠시 얘기를 했는데도요, 이렇게 우리는 알게 모르게 우리말 속에서 아, 한자를 많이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한자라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에서만 쓰여지는 게 아니라 바로 중국은 물론이고 일본, 그 다음에 대만, 또 베트남, 인도네시아, 홍콩, 이렇게 여러 나라에서 한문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나라에서 한문을 쓰고 있는 건데, 아, 우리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아, 그냥 어느 것이 한문으로 돼 있는지 그것도 잘 모르면서 그냥, 아, 무의식 중에 쓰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 우리가 아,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냐면 한문이 참 우리한테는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예를 들었습니다.